이처럼 멀쩡한 교복이 마구 버려지고 있지만 교복비 지원에 드는 돈은 오히려 늘고 있습니다. 예산 낭비로 이어지지 않도록 촘촘한 대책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이어서 엄기숙 기자입니다.
무상교복 도입 오 년째인 올해 강원도 내 중고등학교 신입생에게는 교복비로 한 명당 최대 삼십삼만 육천 원이 지원됩니다. 지난해보다 이만 이천 원이 늘었습니다. 육 점 구 퍼센트가 올라 최근 몇 년 새 인상폭이 두드러집니다. 예산은 원래 강원도와 강원도교육청이 분담했습니다. 하지만 올해는 강원도 살림이 빠듯해 강원도교육청이 팔십칠억 원을 모두 부담합니다.
그 실질적인 물가가 많이 그 상승이 됐습니다. 그거를 반영해서 저희가 시도 그 교복비 산정 실무자 협의회에서 논의가 돼가지고.
지원금은 확대됐지만 대상은 여전히 정장형이나 표준 디자인 등 교복만 가능합니다. 조례에서부터 개별 학교 규칙까지 대상을 교복으로만 한정했기 때문입니다. 반면 경기도 용인 등 일부에선 지원 대상 교복의 범위에 체육복을 포함시키는 추세입니다. 더 많이 입는 체육복을 사는데 지원금을 쓸 수 있게 해달라는 학생들의 요구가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
일 년에 한 번 입을까 말까 한 교복보다는 체육복이나 생활복 지원에 관한 부분을 좀 형평성과 실효성을 좀 강화할 필요성이 있다고.
이 때문에 강원도 교육청도 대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. 강원도교육청은 교복에 대한 학생들의 만족도를 조사하는 등 교복을 효율화하고 내실화하는 방안을 올해 안에 수립하기로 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엄기숙입니다.